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전 열 시 삼십육 분 됐습니다. 자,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구윤철 자, 재무부 장관, 그 다음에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등이 이렇게 해서 통상교섭본부장은 어제 이미 미국에 지금 도착해 있고, 구윤철 재무장관이 오늘 자, 투 플러스 투 회담, 내일로 예정돼 있는 투 플러스 투 회담에 참석하기 위해서 오늘 그 출국이 이렇게 예정돼 있었는데, 아, 조금 전에 투 플러스 투 회담이 취소됐다. 아, 이런 것이 이제 나왔습니다. 아, 미국의 그 베선트 재무장관의 긴급 일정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미국에서는 아무런 그 이 관련해서 어떤 그 뭐 입장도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투 플러스 투 회담이 어, 확실하게 이 합의가 됐던 것이냐, 이 부분에서 의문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 대-, 대통령실에서 얘기를 보게 되면 오늘 이제 투 플러스 투 회담에 참석하기 위해서 구윤철 재무장관이 자, 공항에 도착을 해서 출국하기 한 시간 전에, 출국하기 한 시간 전에 이 재무장관 측으로부터 그같이 오늘 회담 취소한다는 얘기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상식적으로 볼 때, 자, 미국이 과연 이재명이 아니고 다른 그 대통령이었을 때도 과연 한국이 이랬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점에서 결국 그 미국의 자, 이재명에 대한 이 패싱, 이것이 더욱 분명해졌다. 아, 이걸 보여주는 것이어서 상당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이 계속되고 있어요. 아, 지난번에 루비오 국무장관도 오기로 해놓고 뭡니까, 일주일 전에, 아, 오일 전에, 오일 전에 그 일방적으로 취소를, 취소가 됐죠. 그때도 여러 가지 말이 많았는데, 그 다음에 지난번에 자, 지 세븐 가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재명 만나지 않고 가버렸고, 오늘도 이제 관세 협상 발효가 일주일 남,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한국으로서는 지금 목전에 상당한 그, 어, 어려운 이런 그 국면을 놔두고 있는 상황에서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해보겠다, 뭐 이래가면서 투 플러스 회담에 상당히 이제 목숨을 걸은 이런 상황이 됐는데, 자, 담당 재무장관이 출국하기 한 시간 전에 이렇게 해서 회담이 취소됐다, 이런 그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일련의 흐름이 좀 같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미국 정부가, 트럼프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지금 어떤, 어, 지금 인식을 갖고 있는가, 이것이 분명히 드러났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는 패싱 정도가 아니고, 아, 지금 이재명 정권을 사실상 인정할 수 없다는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어, 베선트 재무장관도 그렇고 다른 나라 뭐 정상들과 회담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상회담 자체를 안 한다든지 이게 아닙니다. 쭉 다른 사람, 다른 나라 정상하고는 만나고도 있고, 그다음에 뭐 그저 뭐 또 뭡니까, 필리핀하고도 만나고, 일본하고도 벌써 두 번인가 세 번 만나고, 뭐 아프리카 정상들도 만나고, 이유 관계자들 만나고 다 만나옵니다. 베선트 재무장관도 각 나라의 그 경제 관료들 이 관세 이 부분 관련해서 어, 관련된 그런 그 뭡니까 관련자들 counterpart를 계속해서 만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미국이 한국의 뭐 대, 어, 이재명이라든지 한국의 이 관료들하고 사실상 그 아예 면담 자체를 지금 하지 않고 뭐 한국 정부에서는 일정이 잡혔다고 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보면 취소가 되는, 자, 이런 정말 그 국격이 완전히 그 추락되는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리고 어, 언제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조-, 조속한 시일 내에 일정을 잡을 계획이라고 하는데, 아, 그럼 이 부분 관련해서 미국에서 어떤 입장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언제 만난다. 아, 예를 들어서 이 회담이 잡혀 있었는데 베선트가 정말 긴급 일정으로 해서 취소됐다 그러면은 뭐 내일이나 모레나 이렇게 해서 날짜를 잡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도 없다는 겁니다. 근데 다른 나라 정상 각료들하고는 계속해서 미국 측에서 만나고 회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건 뭐 패싱을 넘어서서 아예 지금 저 인정을 하지 않는 이런 상태로까지 간 게 아닌가 싶어서 상당한 좀 우려를 낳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출국 한 시간 전에 통보를 받았다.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취급을 받는 이런 나라가 돼버린 겁니다. 이게 결국 이재명이 들어섬으로 해서 아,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오늘 그 이제 뭐 베선트의, 아, 베선트의 긴급 일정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게 아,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지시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제 베선트 재무장관으로부터 오늘 내일 투 플러스 투 회담이 있다. 한국과 투 플러스 투 회담이 있다. 예를 들어서 아니면 한국 측에서 뭐 두 명이 온다고 합니다. 아, 투 플러스 회담을 한다고 온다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이 트럼프, 어, 대통령이 그 만나지 마라라고 지시했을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지금 보니까. 한국 정부를 기본적으로 대하는, 어, 이 기본적으로 마인드가 지금, 어, 우리가 우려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만나지 마라 이렇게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뭐 이재명으로서는 똥끝하는 것이죠. 어, 본인이 지금 우선 그, 이, 어, 트럼프 얼굴도 지금 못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도 지금 못 보고 있고, 아, 뒤늦게 통화 한 번 한 거 외에는 트럼프와 지금 정상회담을 지금 못, 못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각료들, 어, 각료들조차도, 어, 지금, 어, 지금 미국과 만나지 못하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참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둘을 보내가지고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협상을 해보자, 뭐 이렇게 기대를 하고 했을 텐데 지금 그 자신은 물론이고 이재명 본인은 물론이고 핵심, 핵심 부처 이 수장들조차도 미국의 그 관계자들, 카운, 어, 파트들, counterpart들을 역시 만나지도 못하는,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완전히, 완전히 외면당하고 배신당하는 것인데, 더 또 황당한 일은 위성락 안보실장이 지금 이제 미국에 가서 오늘 귀국을 하는데 이게 정말 황당합니다. 어, 나, 사흘, 사흘 동안 이제 방미 일정을 어, 하고 오늘 귀국한다는 것인데, 뭐 방미를, 방미 과정에서 뭐 루비오를 만났다, 카더란 얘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카더라만. 이것이 지금 뭐 위성락이라든지 우리 정부에서 전혀 발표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예, 지금 실제로 루비오를 만났는지도 불확실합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는데, 오늘 귀국하는데, 어, 귀국한 이후에도 브리핑을 하지 않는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도 어떤 그 브리핑도 없었고, 우리 대통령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사 일 동안이나 미국을 방문하고 돌아오는데 오늘도, 어, 브리핑을 안, 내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건 뭡니까, 이게 지금. 미국 가서 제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뭐 긍정적인 무슨 뭐 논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브리핑을 안 한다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조금이라도 뭐 양국 간에 합의가 되고 이런 게 있으면 아, 브리핑을 하겠죠. 뭐 좀 과장을 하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게, 하겠지만은 전혀 그런 게 지금 계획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해봐야, 브리핑을 해봐야 할 것도 없, 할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아, 이것이 이제 거짓이 되면 문제가 생기고, 오히려 지금 한미 간에 상당히 심각한 적신호가 켜졌다. 이것만 드러나는, 아, 이런 건 내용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브리핑도 안 한다. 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미 관계 심각한 지금 적신호가 켜졌다. 현지서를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조만간에, 아, 박용만 두산 회장을 뭐 미국 대미 특사로 보낸다는데 이게 아주 웃깁니다. 이, 이, 이현준이 김종인이 아, 평소에 그 트럼프를 비난했던 이런 자들을 갖다가 포함시켰다가 이들의 그 과거 행적이 드러나니까 취소했는데, 그 과정에서 보니까 또 이언주가 자, 특사단장으로 같이 가기로 돼 있던 김종인을 반대하는 문자까지도 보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개판입니다, 한마디로. 자기네끼리 서로 그 비난하는 이런 것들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이제 뭡니까? 새 특사단장의 박용만 전 두산회장, 전 두산회장을 뭐 내정했다는 것인데, 자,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그 이재명에 대해서 완전히 왕패싱, 아, 왕, 거의 그 왕따 취급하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뭡니까? 에스케이라든지 현대라든지 삼성도 아니고 이 두산 회장을 보낸다고 했을 때 과연 트럼프가 여기에 더 관심을 안 기울일 가능성이 크지 않겠는가? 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제 이 한국의 그 이 문제많은 이 범죄자 정부, 그 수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이런 자가 들어선 거에 대해서 지금 미국의 지금 뭐 무시, 이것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 이 한국, 한국과 미국 간의 이 관계라는 건 한국의 경제 안보에 사활적으로, 사활적으로 관련 있는 관계고, 우리의 사활적인 국가입니다. 미국은. 경제도 경제지만 안보 면에서 안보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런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사실상 아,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보이고 있는 거 보면은, 아, 재명아, 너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내가 인정할 수가 없어. 너는 그 의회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를 무너뜨린 거야, 너는. 아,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걱정스러운 이런 상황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